안녕하십니까. 지금 이 시간에는 모과나무 근상작을 손보는 상황을 같이 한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수령은 대략 한 35년은 넘었습니다. 원래 근상을 해서 여기에 근상을 했다기보다 1년생 묘목을 천성모과 접목을 해서 지금까지 키워오고 있는 모과나무입니다. 이 모과나무는 그 분재인 중에 합천 백암분재 백암산방의 백 사장님이 예전에 일본 줄용으로 저한테 소재를 구입해 가던 그 나무 동기들입니다. 지난 한 생후 한 10년 이후부터 계속 현재 분에서만 키워오다 보니 그렇게 나무가 크지는 않습니다. 현재 제 손에 이렇게 잡히는 정도, 이 정도입니다. 작업하는 광경을 지금 보면, 오늘은 가지 정리도 하고 핵심적으로 지금 수관부 부분이 계속 이렇게 높아져 가고 있어서 이 부분 중에, 이 두 부분 중에 한 부분을, 이쪽 부분을 절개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제거하고 한쪽만 수관부 쪽으로 유인을 할 예정입니다. 자, 천성모과는 야생모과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파종을 해서 키운 모과에 비해서 잔가지가 잘 안 받쳐집니다. 개량된 모과들은 가지가 그렇게 세밀하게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잔가지를 많이 만들어서 제대로 수형을 갖추고 싶으신 분들은 개량된 모과보다는 토종모과, 개량되지 않은 토종모과를 소재로 쓰는 것이 원하는 가지를 받기에 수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절개가 됐습니다. 복잡하게 엉켜있던 어느 쪽이 꼭지인지 분간이 안 되던 이 부분, 이렇게 되어 있던 부분을 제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이제 조각도로 가지고 깔끔하게 일단 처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세밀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 훅가위를 가지고 제가 따듬어 보겠습니다. 제 영상마다 닭소리가 항상 들리죠. 주인을 응원한다는 응원의 소리다, 이렇게 여겨주십시오.
자, 우리가 이런 상처 부분을 따듬을 때 이 바로 옆에 지금 가지가 있죠. 가지와 약간의 여기 턱이 있습니다. 이런 턱 부분을 확실히 제거해 가지고 이 가지가 가지 또는 이제 줄기든, 현재 여기 가지인데요. 굵어지면서 이 턱이 없어야 같이 이 상처 부분이 아무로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의 턱이 있더라도 그 턱을 확실하게 제거해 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루터기 부분이 이쪽 가지 부분에 예민하게 지금 접해 있는 관계로 홋카이로는 들어가기가 애매합니다. 그래서 조각기를 결국은 준비를 했습니다. 조각기를 가지고 깎아내겠습니다.
매끈하게 정리가 되었습니다. 자, 어느 방향을 보더라도 돌출된 부위가 없이 자연스럽게 기존 줄기와 잘 조화가 되도록 좀 따듬어졌습니다. 자, 그럼 이제 상처 보호제를 도포를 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형성층 가쪽에 세포 분열이 일어나는 부분을 중점적으로 약제를 발라줍니다. 조금 전에 제가 전동 조각기로 조각을 했습니다만, 사람의 심리가 그렇지 않은 분도 계시겠지만 아마 대부분 그러리라 생각되는 것이, 전동 조각기로 하면 아주 조각이 잘 돼요. 크게 힘들지 않고. 저런 이제 공구를 쓰다 보면은 꼭 해야 될 부분을 초과해서 뭔가 살짝 재미를 느끼면서 따듬고 싶은 그 심리가 작용을 해요. 그래서 원래 필요했던 그 부분보다 초과해서 오히려 상처를 더 크게 이렇게 도려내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마음을 굉장히 억제를 하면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저는 조금 전에 많이 참았습니다. 그리고 이 공개 영상을 찍으면서 그런 제 개인적인 심리가 적용되지 않도록 또 이런 이야기도 한번 해야지 하는 생각을 하면서 했는데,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할 것이면서 정도 이상으로 조각을 하는 것도 맞지 않죠.